자동으로 넣어주고 때울 동안에 지 압력을 맞춰주는 기계 아주 좋습니다. 이거 3개 샀는데 지금 한 4, 5년째 고장 안 나고 잘 쓰고 있습니다. 빵꾸 장비가 이게 다야. 빵꾸 때우기 위해서 공구가 이렇게 많아. 요거는 누울 때 쓰는 거, 못 찾을 때 이거는 거품 내는 거, 너무 차가울 때 이걸로 가열도 시킬 수 있는 거. 됐어. 아, 또 해군부대 왔으니까 또 유공자증 보여주고. 아, 주행해야 꺼져요. 예.
아, 감사합니다.
예. 자, 오늘은 마트 가서 뭘 사볼까?